아휴,
팔자예요, 팔자. 엄마 팔자를 놓고 보면 남편 무덤 위에 있어야 되는 사주예요.
네. 아, 네.
그 말은 과숙살, 과부가 되는 살을 얘기를 하는 건데, 부자식이 상팔자라는 소리 들어봤죠?
무자식이 상팔자요?
네. 그 말은 즉
음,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없어요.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다들 대한민국 엄마들이라고 하면 다 자식 걱정할 거야 아마.
그쵸.
근데 우리 엄마 같은 사주는 내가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네,
오늘 이렇게 오신 이유도 마찬가지로 좋게 얘기하면 큰 자식을 둔 거고요.
네.
나쁘게 얘기하면 애물단지를 놓은 거예요.
아, 진짜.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오늘 오신 이유는 어떻게 보면 우리 지금 안땅 기주님이 자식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으시다.
아, 제가 사실은 아들이 하나 있어요.
근데 네.
네. 아들이 하나 있는데 그 자식을 얻기까지 정말 많은 고통이 있었거든요.
네. 그러실 거예요.
네.
이 집안에 삼신벌전이 있어요.
30벌.
삼신벌전이라는 거는 아이가 어떻게 보면 유산이 되고 아이가 뱃속에서 빛을 못 보고 죽은 아이를 어떻게 보면 우리가 태아령이라 그러는데, 엄마를 들여다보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태아령이 어떻게 보면 살짝 비껴요.
네. 네. 아, 네네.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엄마는 유산을 한번 하셨을 것 같은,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사주팔자에 유산, 해산 이런 부분들이 지금 자꾸 들어온단 말이에요.
제가 첫 아이를 사실은 잊어버렸거든요.
네. 네.
예. 첫 아이를 잊어버려서.
근데 이 삼신벌전이
예.
다음 자손한테 굉장히 영향을 미쳐요.
어,
어머니가 이렇게 첫 아이를 유산을 하시고 극적으로 가지고 지금 태어난 자손이 지금 이 자손일 거란 말이에요, 아마.
네. 네.
네?
아, 네.
그쵸?
맞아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자손은 굉장히 큰 사주를 갖고 타고났고,
음,
아까도 얘기했듯이 나쁜 얘기로 얘기하면 애물단지를 갖고 타고난 건데,
네네. 네. 네네.
이 아이가 굉장히 약하게 태어났어요.
맞아요. 아, 이게 태어났을 때부터 좀 시름시름 많이 아파서 키울 때도 좀 병원에도 자주 데리고 가고 그렇게 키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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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 현실을 놓고 보자면
네. 음, 네.
정말 말 그대로 애물단지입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이 자손을 지금까지도 엄마가 케어를 해야 되는 입장에 놓여져 있는 거예요.
아, 맞아요. 지금 진짜 이 아들 때문에 내가 지금 살 수가 없어요. 지금 나이 먹어서까지 내가 계속 뒷바라지를 지금 해야 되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진짜.
근데 이 모든 것을
네.
다 엄마가 이렇게 만드셨대요.
제가요?
네. 왜? 너무 오냐오냐 키우셨어요. 하고 싶다는 거 다 해주셨을 거고요.
네, 그쵸.
모든 케어를 다 물질적으로 하신 흔적이 있어요. 응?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 오늘날의 이 자손이
네.
자기 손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무능력하다는 얘기예요.
아,
근데 또 들여다보면 더 웃긴 것은 또 결혼은 했대요.
네. 결혼해서 지금 손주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 안땅기주님이 더 고민이 깊어지시는 거예요.
네.
어? 사실상 우리 안땅기주 사주 살펴보면 남편 복 없고 자식 복 없이 이렇게 타고난 자손납인데 엄마도 여자잖아요.
아, 맞아.
어? 누구의 엄마로 누구의 남편으로 이렇게만 한평생을 사셨단 얘기예요. 어?
사실 남편도 아이 죽고 나서 되게 5개월 만에 또 남편이 또 갑자기 돌아가셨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 사이에 저 혼자 두고 가기가 너무 그랬는지 그 이 아이가 또 생긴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저한테는 정말 너무 소중한 아이였죠, 이 애가.
네.
그러다 보니까 해달라는 거 다 뭐든지 다 물질적으로 다 해주고 그리고 키운 거예요, 얘를.
엄마의 마음은 100번 이해가 가요.
네.
애비 없는 자식 만들기 싫어서 남한테 손가락질 받지 않게끔 엄마가 물심양면으로 이 자식을 열심히 키워오신 거는 이해는 한다마는 오늘날에 접어들어서 그게 너무 후회가 된다는 얘기예요.
예, 그쵸. 음,
우리 엄마가. 응? 내 자식이니까 엄마가 모든 걸 짊어지고 가시는 부분인데
음,
뼈골 마디마디가 성한 데가 하나도 없어요.
저 진짜 평생, 정말 평생 일만 했어요. 지금 내가 식당에서 설거지 일을 하면서 너무 막 벌려만 놓고 해결을 못 하니까 손주도 좀 분유값이 없어서 제가 지금 다 대고 있는 그런 형편이에요.
네. 이런 자손나비들은요,
예.
아까도 얘기했듯이 사주팔자가 굉장히 시게 태어난 자손이거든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삼신의 자손이라 그러고 별상의 자손이라 그래요.
예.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결례로 따지면 백일 안쪽으로 무당집에 이름을 팔아줘라 라는 얘기가 있어요.
예.
옛날에는 명딸이라고 해서 많이 무당집에 이름을 팔았잖아요.
예. 예. 아,
그래서 사주팔자를 누르고 가는 형국으로 가셔야 되는 부분들인데, 응?
아.
엄마가 사실상 이 아이의 미안함으로 어떻게 보면 지금 오늘과 같은 상황을 만드신 건데
아유, 맞아요, 맞아.
그냥 고생했대요.
맞아.
지금 와서 또 이 물심양면으로 엄마가 이렇게 케어를 해주시고 이런 부분을 당장 끊는다면 이 자손은 엄마한테 어떻게 보면은 배신감 아닌 배신감, 어떻게 보면 원망감이 생길 수가 있어요.
네. 네. 아, 아들이 저한테?
네.
아, 아들이 사업을 한다고 또 사업을 벌렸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것도 제가 다 뒷바라지를 해줬었거든요. 그러니까 저한테 빚도 지금 남겨져 있고 그런 상태예요, 지금.
그리고 이 자손은 원체 상문을 끼고 난 자손이기 때문에요.
네. 네.
많이 풀어주셔야 되는 자손이에요.
아, 네.
태어났을 때부터 아버지의 상문을 끼고 타고났고요.
네.
뱃속에 태아령도 감고 타고난 자손이에요.
아,
어떻게 보면은 홀로 됐잖아.
네. 그쵸.
홀로인 몸으로 이 자식을 지금까지 무전히도 노력을 해서 키워왔어요.
네. 네.
그러니까 얼마나 본인한테는 애틋하고 귀하고 소중했냐 이거야.
그쵸.
남편도 남편 같은 아들이고 친구 같은 아들이고
아들 하나, 그냥, 맞아.
오로지 얘만 붙들고 엄마가 지금까지 여기까지 오셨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하늘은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 그랬어요. 그래도 새끼고
진짜.
그래도 내 배 아파서 난 자식이기 때문에 나 몰라라 할 수가 없잖아요. 망하는 사주는 아니에요.
아, 그래요?
그래서 내년 수전마전에는 이 사람이 새 도약을 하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엄마가 올해 이 아이를 위해서 무련히도 노력을 해주시고 공을 좀 들여서 밑바닥, 원천, 응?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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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닥만 다져주시면 이 사람이 내년 수전마전에는 자기가 어떻게 보면 자립심이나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생길 걸로 예상이 되니까 엄마가 조금 이름 짓고 목 지어서 이 자손을 조금 많이 풀어주셨으면 좋겠는 바람은 있어요.
음. 아. 아, 진짜요? 네. 네. 네.
네.
아.
행복하실 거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현재 지금 소감이 어떻게 되세요?
아, 소감이요? 정말 그동안 바쁘게 사느라고 정말 자식이 속썩이고 그래도 그냥 엄마니까 다 보듬어주고 내가 진짜 이거 도사님 말씀대로 내가 잘못 키웠구나. 엄마가 잘못 키워서 애가 그렇게 자식이 그렇게 됐구나라는 걸 저도 사실은 인정을 하거든요. 인정을 해서 너무 해달라는 대로 뭐든지 다 해주고 키웠고 정말 아빠 없는 자식 소리 안 들으려고 나 혼자 키우면서 정말 안 해본 일 없이 평생 일만 하면서 자식 하나 키웠는데 정말 이게 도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지금보다 더 나아질 수 있는 삶이 될 수도 있다고 하니까 거기에 정말 희망을 걸고 뭐 이름 걸고 명패 걸고 하면 된다고 하니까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다시 기회가 된다면 조만간에 빨리 와서 여기 찾아와서 다시 상담받고 그 아이가 더 좋아질 수 있는 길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털어놓고 나니까 남들한테 정말 할 수 없는 얘기잖아요. 이게 자식 얘기다 보니까. 그래도 이게 도사님한테 와서 다 털어놓고 나니까 좀 후련하긴 하네요. 또 길이 있다고 하니까 또 명패 걸고 또 해주면 또 낫다고 하니까 저도 좀 자식에 대한 희망이 또 생기고 그래요.
오늘 만족스러운 점사가 되셨나요?
예. 제가 좀 속 시원하게 정말 이렇게 가슴에 이렇게 담아뒀던 거 이거 쭉 풀고 나니까 또 해결책을 또 들었잖아요. 해결책을 듣고 나니까 좀 제가 좀 가벼워졌어요. 몸이.